이천칠 년 시월에 동북구 주민들로 시작된 케이투 이전 운동이 이천십육 년 남부권 신공항 전선이 무산됨으로 암초를 맞는 듯 하였으나 그 이후 문재인 정부의 백 대 과제에 포함되고 면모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시기든 대안 마련이 절실하고.
오 일 통합신공항 대구시민추진단 공동대표 진영한, 최병영.
일기도 오르지 못하고 아시다시피 우리 대구는 과거에 역사의 도시요 교육의 도시.
시민사회가 주체가 되어서 대구 경북의 미래를 열어갈 통합신공항 추진단. 지금은 실감이 나지 않겠지만은 통합신공항은 성공할 겁니다. 어, 우리가 왜 지금 케이투의 민간공항이 군공항 활주로를 빌려서 공항으로 인해서 고도 제한으로 걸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뉴타운이 지정돼도.
끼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시 발전에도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을 적극 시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셋째.
통합신공항으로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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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자! 벗어나자! 벗어나자! 하나, 하나! 대구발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